아이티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서비스가 등장했습니다. 카카오톡에서 갤럭시 탭에서도 동시 로그인이 가능하게 만들어준 거죠. 그 여러분들 카카오톡 지금 바로 다운 한번 받아보세요. 다운 받으시되 기존 거는 삭제하고 새로 설치를 해보심이 좋겠습니다. 아, 보시게 되면은요, 새로운 기능이 일월 이십오일자로 업데이트가 됐죠. 어떤 서비스들이 있는지 보게 되면은 일부 갤럭시탭에서 다른 기기와 함께 사용 지원입니다. 그래서 일부 기기에서 사용이 가능하다는 얘기가 있고, 사진 화질 기준 상승했다. 뭐 나머지 봐보죠. Drag and drop 기능 추가. 오늘 볼 건 이겁니다. Drag and drop. 한마디로 분할 모드에서 동영상이나 이미지도 드래그 드랍해서 채팅방에 공유할 수가 있게 되어져 있다. 보던 페이지 잠깐 접어두고 뭐 이런 것들은 이제 무시할게요. 자, 몇 가지 기능 사용해 봐야 될 텐데 우선은 설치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들 설치하고 나서 계속 좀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치가 끝나게 되면은 계정 동시 로그인하라고 나오게 되어져 있고요. 어, 그러고 난 다음에 약간 귀찮지만은 여러분들 로그인 하시고 나서 기다려 주셔야 됩니다. 기다리는데 중간에 멈추는 경우가 있어요. 그때는 나갔다 다시 들어오시면 돼요. 이제 나와의 채팅에서 과연 어떤 서비스들이 잘 되는지 한번 봐보게 되면은 그냥 카카오톡입니다. 그 여러분들 썼던 카카오톡 그대로 쓰실 수 있으세요. 앨범 기능 있죠? 카메라 기능 있고, 선물하기 있고, 캡처 있고, 음성 메시지 보내는 기능들, 뮤직 캘린더, 지도, 연락처, 파일. 없는 기능이 하나 뭐냐면은 이게 없어요. 지금 맨 위에 보면은 지갑 부분이 되어져 있는데 이 지갑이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아, 이게 좀 약간 아쉽다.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네요. 지갑 기능이 적용이 되지 않는다. 눌러보게 되면은 지갑은 모바일 카카오톡 내에서만 이용이 가능합니다 라고 되어 있죠. 마찬가지로 지갑 기능 말고도 카카오페이 적용도 되지 않습니다. 이 상태에서는 여러분은 카카오페이를 볼 수가 없어요. 뭐 광고라든지 나머지만 볼 수 있다는 것들. 자, 샵 버튼 누르게 되면은 카카오톡에서도 볼 수 있었던 뉴스라든지 카카오티비라든지 펀이라든지 이런 기능들 그대로 들어가져 있는데, 코로나십구에 들어가면 원래 큐알 체크인 할 수 있도록 되어져 있죠. 이것도 한번 눌러보게 되면은 이렇게 큐알 체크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모바일에서도 큐알 체크인이 될 것 같습니다. 사용하시면 된다라는 거 얘기 드릴게요. 나머지는 뭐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겠죠. 뉴스에 대한 것들, 카카오에 대한 것들. 이제 분할 기능 한번 사용해보죠. 갤럭시탭에서 분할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런 페이지를 열어두시고 난 다음에 얘를 꾹 누르셔야 돼요. 꾹 누르게 되면은 분할 화면으로 열기라고 되어져 있죠. 자, 얘를 눌렀었을 때 화면이 잘라지면서 오른쪽에는 카카오톡이 놓여있게 됐어요. 자, 왼쪽에는 이제 인터넷을 띄울 겁니다. 그럼 절반 정도로 지금 띄워져서 반반이 됐죠. 자, 반반 띄워져 있는 상황에서 채팅창에다가 이제는 drag and drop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보여드릴게요. 제가 즐겨보고 있는 포린입니다. 자, 이 중에서 이 부분을 다른 사람한테 공유를 하고 싶다. 자, 이렇게 쭉 잡아갖고 드래그를 해서 옆에다가 착 놓으면은 바로 보낼 수가 있다라는 거. 사진도 가는지 봐봐야겠네요. 사진도 한번 봐볼게요. 자, 잡은 상태에서 옆으로 밀면 됩니다. 밀면은 바로 가지는 거. 바로 가지는구나. 하나 더 볼게요. 자, 누른 상태에서 옆으로 이미지 보내버리게 되면은 사진이 바로 가진다라는 거. 아, 이렇게 쓰는 거 꽤 재미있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유튜브 한번 들어가 볼게요. 유튜브에 들어가서 어떤 영상을 보다가 어떤 영상을 보다가 어? 이거 한번 보고 싶은데? 자, 드래그해서 옆으로 가볼까요? 한번 가지는지 보내게 되면은 바로 영상이 가지는 않고 썸네일 이미지가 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갤럭시탭에서 카카오톡을 사용하는 거 확인해 봤습니다. 지금 바로 설치를 한번 해보세요. 설치하시고 나서 알람 없애시는 거 잊지 마시고, 알람 없애시는 방법은 다들 알고 계시죠? 알람은 오른쪽 위에 가로줄 세 개 버튼 누르시면은 이 부분에서 알람을 지울 수 있으니 시도 때도 없이 채팅방 알림이 켜지지 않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상아이티였습니다. 다음번에도 재밌는 이야기들 가지고 찾아뵐게요.